안녕하세요, 훈타민의 훈입니다. 서울에는 조선시대에 다양한 궁궐들이 있죠. 경복궁처럼 외국인들에게도 잘 알려진 궁궐들도 있는데, 서울의 아름다운 봄꽃을 즐길 수 있는 장소, 그리고 조선왕실 비밀의 화원이 있는 곳, 오늘은 저희가 창덕궁을 방문하려고 합니다.
돈화문을 지나 창덕궁에 들어왔어요. 문화재청의 촬영 허가를 받아 안전하게 진행되었습니다. 유네스코 세계문화유산인 창덕궁은 조선 제이의 왕궁으로 창건되었는데 한국 전통 조경의 특성과 아름다움을 잘 구현한 궁궐로 평가받고 있어요. 그래서 봄이 오면 다양한 꽃들을 감상할 수 있는데 평소보다 따뜻한 날씨 때문에 벚꽃은 거의 져버려서 아쉽네요. 인정전으로 넘어가기 위해서는 이 돌다리를 건너야 하는데 천사백십일 년 가설된 이 돌다리의 이름은 금천교로 서울의 궁궐 내 돌다리 중에 가장 오래된 거예요. 진선문을 지나 조금 걷다가 왼쪽으로 보이는 이곳이 인정전인데요. 임금이 다니는 길인 어도를 중심으로 일 품부터 구 품까지 벼슬의 등급을 나타내는 품계석이 눈에 띄네요. 이곳은 국가의 정사를 논하거나 외국의 사신을 접견하던 곳입니다. 선정전과 희정당을 지나 더 안쪽으로 들어가면 왕과 왕비의 생활 공간이자 왕실의 큰 행사가 열렸던 대조전을 마주하게 됩니다. 안타깝게도 일본이 한국을 강제로 합방했던 천구백십 년 경술국치가 결정된 비극적 역사가 담긴 침전이기도 합니다. 왕의 서재이자 사랑채인 낙선재로 발걸음을 옮기다 보면 창덕궁 내에 다양한 봄꽃들을 만나실 수 있어요. 우뚝 솟은 상랑정이 있는 낙선재와 왕세자의 공부방이기도 했던 성정각 사이로 오늘 저희가 가려고 하는 비밀의 화원, 창덕궁 후원이 모습을 드러냅니다. 창덕궁 후원은 자연지형을 그대로 살리면서 정원을 조성해 인위적인 모습을 최소화한 곳입니다. 후원 입구에서 걸어가다 보면 처음 만나게 되는 게 이 부용지라는 연못인데요. 연못 중앙에 소나무를 심은 작은 섬이 있는 게 특징입니다. 이 옆에 우뚝 선 정자가 부용정인데요. 특이하게도 두 개의 기둥은 연못 안에 세워져 있습니다. 부용정 맞은편에 세워진 주합루는 정조의 개혁 정치를 위한 정책 개발과 문예 부흥의 산실이었다고 합니다. 부용정을 지나면 연꽃이 피는 연못이라는 뜻의 애련지와 애련정을 만날 수 있습니다. 그 옆으로는 연경당으로 이어지는데요.
궁궐의 다른 전각들과는 다르게 단청을 전혀 쓰지 않고 평범한 사대부의 가옥 모습을 본떠 단출하고 아담하게 지어진 특징이 있습니다. 다시 더 안쪽으로 걸어가면 또 다른 아름다운 정자인 존덕정을 만나실 수 있는데요. 존덕정을 중심으로 표무사, 관람정, 승재정이 있는데 이곳은 가을에 단풍이 들 때 후원에서 가장 아름다운 곳이라고 합니다. 이제 오늘의 마지막 목적지인 옥류천을 향해 갑니다. 후원의 북쪽 깊은 골짜기에 흐르는 시내인 옥류천은 휘도는 물길을 아래로 내려뜨려 작은 폭포를 만들고 구불구불한 물길 위에 술잔을 띄우고 시를 짓기도 했다는데요. 소요정, 소요암, 청의정, 태극정, 농산정, 취안정 등 작은 정자가 곳곳에 있는 단아하면서도 아기자기한 곳입니다.
이처럼 멋진 창덕궁과 후원을 관람하시기 위해서는 창덕궁 관리소 홈페이지에서 예약이 필요한데요. 창덕궁 전각 관람은 어렵지 않지만 후원 관람은 오전 열 시부터 오후 네 시까지 시간과 인원의 제한이 있습니다. 관람하고자 하시는 날짜의 육 일 전 오전 열 시부터 선착순으로 예매가 가능한데요. 또 외국인은 별도로 예매가 가능합니다. 자세한 사항은 창덕궁 관리소 홈페이지를 참고하시면 될 것 같아요. 오늘은 저희가 서울의 봄꽃을 만끽할 수 있고 역사 문화적인 콘텐츠들을 담고 있는 곳, 그리고 조선왕실 비밀의 화원이 있는 창덕궁을 방문하고 소개해드렸습니다. 훈타민 채널에서 다양한 여행 영상들을 즐겨주세요. 다음 영상에서 인사드릴게요. 또 만나요.